백악기 후기 약 칠천오백만 년 전에 북미 내해 웨스턴 인테리어 해에서 살던 고대 바다거북이다. 파충류로 거북목, 바다거북과에 속하고 오늘날 바다거북의 조상격인 종이다. 이름의 뜻은 고대 거북이다. 몸길이는 최대 사 점 오 미터, 무게는 이 톤에 달했을 것으로 추정된다. 등딱지는 오늘날 바다거북처럼 완전한 단단한 판이 아니라 두꺼운 골화된 피부로 이루어져 있다. 오늘날의 바다거북과 매우 비슷하지만 훨씬 크고 튼튼한 체형이었고 기다란 목, 큰 부리, 두꺼운 지느러미를 가지고 있었다. 앞다리 지느러미는 길고 강력해 장거리 헤엄 가능했다. 복원도에서는 짙은 갈색이나 회색 피부색, 울퉁불퉁한 등딱지 질감으로 표현된다. 주로 해조류와 해면 동물을 먹는 초식 또는 잡식성이고 때때로 작은 물고기, 오징어류, 조개 등을 먹었을 가능성이 있다. 강한 부리 모양 입으로 단단한 먹이도 깨뜨릴 수 있었다. 백악기 바다 생태계에서 중요한 초식성 대형 파충류로 바닷속 식물의 분포를 조절하였다. 큰 몸집 덕분에 대부분의 포식자에게 안전했지만 모사사우루스 같은 초대형 포식자에게는 위협을 받았을 가능성 크다. 공룡 멸종과 함께 아르켈론도 사라졌지만 현대 바다거북의 진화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